중국산이 좋고 한국산이 좋고 일본산이 좋고 이런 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 과 관련이 있다. 안녕하십니까. 낚시가 쉬워지는 입질톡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낚시대 만드는 최스텝 최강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 바로 아이스박스의 보냉력 관련 이야기입니다. 와, 엊그제 영상 올리자마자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물론 잘 봤다, 좋은 정보 얻어간다 이런 이야기도 있으셨지만 무조건 다이와께 최고고 알리께 최고고 국산거는 못 쓴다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쭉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아, 이게 진짜 잘못된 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보냉력만큼은 한번 테스트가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직접 얼음을 넣고 테스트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테스트 방식은 간단하고요. 제가 캐리어형 쿨러 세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하나는 일본에서 만든 거, 하나는 국내에서 만든 거, 마지막 하나는 중국에서 만든 것입니다. 먼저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해동 캐리쿨러 22리터 국산이고요. 우레탄 폼을 5면에서 감싼 것이 특징이고 손잡이를 뽑아 올리는 형태의 쿨러입니다. 72시간 보냉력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금액은 한 20만원 초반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에서 만들어진 다이와 씨 쿨 캐리 S 2500 25리터짜리 아이스박스죠. 등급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가장 베이직 모델인 S 2500 같은 경우는 스티로폼을 감싼 것이 특징이고요. 마찬가지로 손잡이를 뽑아 올리는 형태의 쿨러입니다. 60시간 정도의 보냉력을 보여준다고 하고요. 금액은 마찬가지로 20만원 초반대입니다. 마지막은 중국산 아이스박스를 준비를 했고요. 30리터입니다. 해동조구사의 캐리쿨러와 비슷한 우레탄 폼의 보냉재에다가 비슷한 스펙인데 금액은 10만원 초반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세 개의 쿨러에다가 꽝꽝 얼어있는 얼음을 넣고요. 어느 정도 얼음이 녹기 시작했을 때 얼만큼의 얼음이 남았는지 그걸 보면서 보냉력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럼 테스트를 시작해 볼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지금 한 이틀 정도 지났거든요. 시간으로 치자면 한 40시간 정도 지났는데 제가 이제 쿨러를 열어보고 중간중간 한 번씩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확실히 하루 지났을 때, 어제 오후 시간, 그러니까 24시간 정도 지났을 때까지는 얼음이 절반 정도는 남아 있었거든요. 정말 단단하게 남아 있었는데 이제 하루가 더 지나고 확인을 하니까 얼음이 거의 다 녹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고서 얼음이 얼만큼 남아있는지를 무게로 좀 확인을 해볼 거예요. 이게 절대적인 비교는 되지 않겠지만 상대적으로는 조금 더 얼음이 많이 남은 쪽이 보냉력이 좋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열어서 물은 다 빼고 얼음만 최대한 남겨놓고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측정해 볼게요. 자, 먼저 다이와 씨 쿨 캐리고요. 얼음은 상당 부분이 물이 되어 있는데 얼음은 이 정도 남아있네요. 끝에를 살짝 째서 물은 다 빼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얼음이 3kg짜리 얼음을 넣었는데 42시간 뒤에 몇 그램 정도 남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0.43, 430g 확인이 되고요. 다음은 해동 캐리쿨러입니다. 아이고, 얼음이 좀 빠졌어. 물이 완전히 빠질 때까지 공정한 테스트를 위해서 같이 얼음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해동 캐리쿨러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740g, 꽤 차이가 나요. 차이 안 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중국산 쿨러 같은 경우는 거의 없네. 그래도 제법 남았어요. 제법 남았고요. 자, 마지막 620g 까지입니다. 지금 일단 테스트는 끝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을 때 우선은 얼음이 가장 많이 남아있던 쪽은 해동 캐리쿨러 쪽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스펙의 우레탄 폼을 장착을 했던 그 중국산 쿨러 같은 경우도 어쨌든 600g 정도가 남았고, 다이와 쿨러 같은 경우는 이제 400g대 정도가 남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결국에는 절대적으로 이거 가지고 보냉력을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차이가 난다. 결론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쿨러의 보냉력, 성능은 제조사, 뭐 중국산이 좋고 한국산이 좋고 일본산이 좋고 이런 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 체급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상했던 것처럼 스티로폼을 사용했던 다이와 씨 쿨 캐리 S 2500 같은 경우는 가장 안 좋은 보냉력을, 그리고 우레탄 폼을 사용했던 해동과 중국산에서는 조금 더 나은 보냉력을 보였습니다. 물론 같은 우레탄 폼을 사용했던 씨 쿨 캐리 SU 2500이라든지 GU 2500과 나란히 비교를 하면은 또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것 같아요. 다만 가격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비슷한 가격대의 해동 제품과 다이와 제품, 그리고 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국산까지 살펴봤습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어려운 시기가 없죠. 앞으로 몇 년은 더 어려울 거라고 하고요.
당연히 값싼 직구 상품들 구매하시는 분들 존중합니다. 그리고 기술은 무조건 일본이라면서 이제 일본 제품들 구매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존중을 하죠. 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돈이 국내에서 회전을 하면서 내수 경기도 활성화되고 그리고 국내 제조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국내 생산, 국내에서 제조되는 제품들을 우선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까지 아, 저 사람은 어리석다라는 취급은 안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테스트 결과가 여러분들의 현명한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